신들의 왕이 한때 쫓기는 아기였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것은 반란, 생존, 그리고 권력에 대한 궁극적인 이야기입니다. 제우스가 어떻게 역경을 이겨내고 아버지 크로노스를 전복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액션, 드라마, 그리고 잊을 수 없는 캐릭터들로 가득한 그리스 신화의 가장 신나는 이야기들로 뛰어들고 있습니다. 제우스의 부상에서 메두사의 비극까지 각 에피소드는 역사를 형성한 신화로의 여정입니다. 강력한 신들, 용감한 영웅들, 아니면 놀라운 전투를 위해 여기 오셨든지 간에 이 시리즈는 신화의 가장 위대한 이야기들을 직접 경험할 수 있는 front row 티켓입니다.
제우스가 올림포스를 지배하기 전 크로노스가 왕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아버지 크로노스를 전복하여 권력을 장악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통치에는 예언이 따랐습니다. 그의 자녀 중 한 명이 일어나 그의 왕좌를 차지할 것이라는 예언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잃는 것이 두려웠던 크로노스는 소름 끼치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의 아내 레아가 아이를 낳을 때마다 그는 아기를 통째로 삼켰습니다. 모든 자식을 두려움과 탐욕에 잃는 어머니가 된다고 상상해 보세요. 레아는 그녀의 막내 아들 제우스를 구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레아는 크로노스를 속였습니다. 그녀는 돌을 아기 옷으로 감싸서 그에게 건넸습니다. 오만에 눈이 멀어진 크로노스는 가짜 아기를 한 번도 의심하지 않고 삼켜버렸습니다. 크로노스가 자신이 안전하다고 믿는 동안 제우스는 크레타에서 숨겨져 있었습니다. 비밀리에 자란 제우스는 신성한 염소의 젖을 마시고 전사들과 함께 훈련했습니다. 제우스는 단순히 강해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복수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제우스는 스스로에게 맹세했습니다. 나는 마지막까지 쓰러지지 않을 것이다. 몇 년 후 제우스는 크로노스에게 도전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형제 자매인 헤스티아, 헤라, 데메테르, 포세이돈, 그리고 하데스를 아버지의 손아귀에서 해방시켰습니다. 그들은 함께 크로노스가 빼앗은 자유를 되찾기 위해 동맹을 결성했습니다. 하지만 크로노스는 싸움 없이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타이탄들은 거대했고 그들의 힘은 비할 데가 없었습니다. 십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신들과 타이탄들은 하늘을 뒤흔드는 전쟁에서 충돌했습니다.
제우스는 전쟁의 무게를 어깨에 짊어지고 있었습니다. 그의 형제자매들은 그에게 힘을 바라보았고 타이탄들은 그를 가장 큰 위협으로 여겼습니다. 그는 흔들릴 수 없었습니다. 지금은 안 돼. 절대 안 돼. 전투가 치열하게 벌어지는 동안 제우스는 자신의 맹세를 기억했습니다. 나는 마지막까지 쓰러지지 않을 것이다. 제우스는 영광을 위해 싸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잃어버린 것, 즉 그들의 자유, 단결, 그리고 신으로서의 정체성을 되찾기 위해 싸웠습니다. 모든 타격은 단순히 크로노스를 향한 것이 아니라 그들을 너무 오랫동안 지배해온 두려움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십 년간의 전쟁 끝에 제우스는 마지막 일격을 가했습니다. 크로노스가 쓰러졌습니다. 그리고 타이탄들은 타르타로스에 던져졌습니다. 그곳은 너무 깊은 감옥이라 그들은 결코 탈출할 수 없었습니다. 전투는 끝났지만 그들의 여정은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타이탄들이 패배하자 제우스는 올림포스의 왕좌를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히 힘에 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제우스와 그의 형제자매들은 신으로서의 정체성을 되찾고 두려움이 없는 세상을 재건했습니다.
제우스의 이야기는 싸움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의미하는 바에 관한 것입니다. 리더가 되기 위해 제우스는 자신을 위해 싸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형제자매들을 보호하고 그들이 두려움 없이 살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해 싸웠습니다. 오늘날 리더가 되는 것은 사람들을 지배하는 것이 아닙니다. 친구를 돕고 옳은 일을 위해 일어서는 것이며 당신을 의지하는 사람들을 돌보는 것입니다. 제우스는 진정한 힘이란 당신이 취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줄 수 있는 것에 관한 것임을 증명했습니다. 제우스의 이야기가 당신에게 영감을 주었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을 남기고 더 많은 전설적인 이야기들을 위해 구독해주세요. 당신이 제우스의 입장이라면 무엇을 하겠습니까? 당신의 생각을 나누고 다음 에픽 에피소드를 기대해주세요. 그곳에서는 메두사의 비극적인 이야기를 밝혀낼 것입니다. 저는 박사입니다. 다시 알파스에 오신 환영합니다.